사도 그러지?
저도 응처장 나왔어요.
찾을 수도 있지.
Thank you. 아이, 핑만 찍어줘.
아유, 사일님 감사합니다.
나도 먹을게.
10,000원 후원.
우와, 10,000원이다! 우와!
와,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리액션 이거 떠밖에 안 돼?
어떻게 해야 되죠?
야, 10,000원이나 받아놓고, 와, 10,000원이다 이러고 있네. 양심 개 터지셨어요?
그러면 리액션으로 뭘 보여드려야 되지?
빤스라도 벗어, 이씨.
빤스를 왜 벗어?
어떻게,
리액션으로 갑니다. <laughs> 잘 가, 얘들아. 잘 있어.
뭐 하는데? 뭐야?
정수리라도 보이란 말이야. 야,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아, 사일리!
야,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사일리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리액션으로 우석이 죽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방금 누웠는데요.
어? 아, 괜찮아. 내 거는 함께 기승하니까.
율무야, 응처장으로 살려, 그거 해줄 수 있지 않니?
리액션으로 확킬,
음.
야, 리액션으로 우리 우석이 확실 찍는 거 보여줄까?
해줄 수 있지 않니?
율무야, 율무야, 머리 좀 치워봐. 걔 먼저 죽이고. 아, 와, 아, 씨, 미친놈들아.
<laughs>
아, 아, 내
이래서 고민하면 안 돼,
나 이제 필요했습니다.
뚝배기.
고민하면.
감사합니다.
아, 아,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팀킬에는 형 고민하면 안 돼.
뭐라 했냐?
빨리 살려. 나도 웅초장으로 살려줘.
<laughs>
나 응처장 없어. 그럼 율무한테 살려달라 그래. 아, 나 간다.
아니야, 아니야, 빨리 살려줘, 살려줘.
나 간다, 간다.
아, 살려줘.
어, 왜?
살려줘.
응처장으로 살려달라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살려줘. 아, 빨리 살려줘.
개 난장판이요.
아니다, 근데 일뚝이었어.
열두기야?
어,
형, 이 집에 여기 이쪽 많아요.
율무가 머리만 <laughs> 노리더라고. 아, 한갑봐도 긁혔네.
아, 걸켰어. 어쩔 수
아, 아쉬운 거지.
괜찮아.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내 에임이 안 좋았을 뿐입니다.
저 근데 비밀 열쇠 있어요.
그렇지, M사고 진짜 없나?
그래?
비밀 열쇠.
근데요?
따로 가자.
<laughs> 아, 씨발. <laughs> 저 형 왜 저렇게 거지?
따로 가자.
아니, 물어보는 거잖아요.
따로 가자고!
아, 알았어요.
그 에이스나 베릴 보는 사람.
가자, 가자, 가자. 차 어디 있어요?
제가 형 그 뒷집에 내가 뒤에다가 하나 버렸어.
에이스나 베릴 여기 바로 봉인했어. 여기 창고 어디 있었던데?
여기 네.
뒷집에?
타운핑 쪽에 내가 버리고 어그들었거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음,
저 먼저 갑니다. 안 오시면.
아, 좀 기다려, 좀. 아, 진짜.
그 참을성이 없어.
없는데.
뭔가? 그건 AKM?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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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율무 있어, 율무, 율무, 율무.
어, 여기 있다.
여기 응처장 하나 더 있네요.
율무, 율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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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도, 나도, 나도.
영사일런스 안녕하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물결표 치킨을 위하여 물결표 하이.
가자, 가자.
아, 살려! 감사합니다!
아, 여 앞에 포탑 있어요?
응.
제가 치킨을 먹어버렸습니다, 제가.
아, 저기다 돈에 터졌나 보다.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형 뭐라고 하는 거냐?
아이, 그 비밀방 가자며.
어.
아니, 리액션을 하는데 말이 안 들려.
율마 가자.
비밀방.
형, 가셔, 가셔. 나 여기 에미사고 때문에 없는.
아니, 차가 없잖아.
에미사고 있어?
예.
어, 에미사고. 맛있겠다.
형 하나 더 있어.
나는 포터 타고 갈게.
형, 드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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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하나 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잠깐만!
어, <clears throat>
<laughs>
감사합니다.
피나에서 들어왔는데 그냥 에미사고 있길래.
사랑해요. 아, 역시 율무가 우리들 먹여 살리는 건 율무밖에 없다.
난 한 게 없는데.
아,
비밀방이 저쪽이잖아.
거의 뭐 소년 가장이네, 소년 가장이요.
가장.
아, 맛있다.
뭐 나왔어?
어? 아직 안 갔는데?
비밀방을 안 깠는데 아직?
어딘데?
근데 누군가는 우리를 데리고 가야 될 건데?
지금 형 있는 쪽이야.
빨리 데려와야겠다.
비밀방이 아예 뒤에 여기를 가거나 아니면 앞으로 저기 갔어야 되거든?
<clears throat>
네네.
여기거나 여기를 가야 돼.
그죠? 엄청 멀.
빨리 가야지.
형 데리고 올게.
자, 데리러 온 다음에 차를
뭐야, 내 차 어디 갔냐?